반갑습니다. 김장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허경영 눈빛 에너지를 받은 한 여성분의 특별한 체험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먼저 이분의 체험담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좀 몸이 되게 약했거든요. 영적인 몸도 아팠었고 또 육적인 몸도 아팠었고 그게 많이 아파서 밤이 무서웠어요. 겁났어요, 밤이. 괴로우니까. 그래서 이런 삶을 언제 살지는, 언제까지 내가 살지는 모르는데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야 되는가. 막 그런 게 여자로서 그 나이가 어느 정도 들면 또 오는 그런 아픔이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고 남편한테도 말할 수 없고 자식한테도 말을 할 수 없잖아요. 서로 이해를 못하니까 영적인 게 달라서. 그런 걸 너무 힘들어 하다가 이제 대순진리 가서 공부도 하고 믿음이 너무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증산까지 갔죠. 가서 공부하다가 요즘 하면서 제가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 판밖에 이분이 오신다는데 찾아야 되지 이런 마음으로 갔다가 이제 아는 동생이 같은 그 증산동을 다니는 동생이 있었어요. 그 동생이 이제 똑같이 이상하게 그만두면서 약간의 한 공백 기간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좀 종교적으로 제가 휴가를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시점이 돼서는, 좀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도 되는가 이런 마음을 갖다가 이제 그 동생이 먼저 유튜브를 발견하고 그 보는데 저도 모르게 허경영 총재님께서 강연하시는 종로에서도 하시고 하늘궁에서도 하시고 또 초청도 가서 하시고 이제 한 달 동안 제가 밤 잠을 안 자고 이제 본 거예요. 근데 보니까 막 제 눈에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분이 저 영적으로 이제 보이니까 막 빛이 나면서 막 그 장소마다 달리 보이는 거예요, 그분이. 그러니까 막 그냥 막 눈물도 흘리고 감동도 하고 막 그러면서 이분을 막 설레고 잠을 꼬박 샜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막 이게 힘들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동생한테 동생 가자, 그분 만나러 가자, 그분 그랬더니 언니 이상하대요, 저한테. 그런 사람이 처음이라고. 그래서 그래도 막 저는 찾아뵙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날짜는 모르고 아무튼 초가을에 종로 상가를 찾아갔어요. 이제 앞에서 정회원 가입을 하래요. 그래서 이제 신님 오시기 전에 3시에 강연을 시작하시는데 정회원 가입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머나 저기 뒤에 돌아봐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돌아봤는데 바로 내 앞에 신님이 딱 와 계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뭔지도 모르고 딱 했는데 바로 그냥 눈을 이렇게 하면서 에너지를 주신 거예요, 이제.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짊어지고 다녀요. 뒤에 미는 거를 저도 모르게. 그런데 이제 그걸 짊어지고 있는데 에너지를 주시는데 눈을 이렇게 보는데 나도 모르게 이제 뭐가 지나가는지는 모르지. 아무튼 그 순식간이니까. 그러면서 신님이 이제 이렇게 절차를 밟으시면서 저 무대로 아무튼 강연장 그 들어가시는 쪽으로 이제 가시면서 일일이 그렇게 하시는 걸 이제 하루를 제가 이제 뵌 거야. 유튜브에는 그 자세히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 뵙고서는 그랬는데 신님이 여기서 이제 한 조만큼 가신 무렵에 제 어깨가 너무너무 요 어깨 뭐가 있잖아. 꽉 눌린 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처럼 빠져나가더니 내가 날개 달린 것처럼 너무 가벼운 게 저 무거운 걸 짊어졌는데도 하면서 어머머 이게 뭐지? 그러면서 너무 상쾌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비껴졌구나. 왜냐면 신님 한 번 아련하면 그 몇천 년 업장이 다 벗어진다라는 걸 유튜브에 미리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너무 기쁜 마음으로 강연을 이제 듣고 그러고서 이제 사람들이 쭉 서서 기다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다렸죠. 막 이제 엄청 많은 분들이 기다리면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부분, 응? 신님께서 일일이 머리부터 발끝 이렇게 에너지 주고 하시는 거, 아, 이게 엎드렸다 앉았다는 거 보통 사람 못 하거든요. 그래서 열 분이 계신 차례가 되니까 막 심장이 뛰는 거야. 막 심장이 뛰면서 그 이제 인간한테 심장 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앞에 갔는데 감히 이제 제 업장이 있으니까 이 신인님을 이렇게 못 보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개를 들었더니 한마디 신인님께서 괜찮아 고개 들어 이러는데 그 소리가 아버지 목소리 엄마 목소리 무슨 뭐 고향에 온 것처럼 저도 모르게 들으더니 이 가슴이 뭉클하니 눈물 막 쏟아졌는데 창피하잖아요. 참고서는 이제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눈을 보라고 이제 에너지를 주시려고. 그래서 신님 눈을 이렇게 봤는데 신인님 눈에서 불이 이렇게 그 옛날에 왕사탕이라고 그랬죠? 그만큼 커지더니 동공이 막 돌더니 불이 그냥 팍 나오시는 거야. 제가 이제 그걸 딱 받았어요, 눈으로. 근데 깜짝 놀라서 그래서 모든 분들 다 눈을 그렇게 에너지를 받는 줄 알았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근데 이제 너무 너무 감탄을 해갖고 이제 눈물을 나 뒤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얼른 또 이쪽으로 와야죠. 그래서 제가 구석에서 막 울었어요. 너무 감사해갖고. 이제 집에 이제 끝나고 오는데 세상에 우리가 어렸을 때 7, 8살 처음에 학교 가면 유치원 가면 엄마가 데려다 주잖아요. 학교 가면요. 그러면서 학교 갔다가 이제 집에 올 때 되면 엄마 만나려고 막 기쁜 마음으로 막 껑충해서 뛰어오잖아요. 60은 넘은 제가 <laughs> 제 동생하고 오면서 계단을 그렇게 가볍게 막 뛰어온 거예요. 무릎이 시큰거려서 직업도 병도 있고 그래서 시큰거려서 계단 올라오면 힘들고 이렇게 좀 이렇게 뭘 짚혀서 오고 천천히 올라오고 그랬는데 그날 이상하게 무슨 아이처럼 막 껑충하게 뛰어서 무슨 어디야 진짜 천국에 갔다 온 거죠. 그 동생이랑 너무 그러면서 집에 왔어요. 아무튼 그때부터는 제가 병원에를 엄청 많이 다녔어요. 고지혈증이래나 그게 뭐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여자로서 그 갱년기 그게 너무 심하게 왔어요. 남보다. 그렇게 것도 이제 영적인 그런 아픔 뭐 그런 거로다가 이제 너무 힘들었는데 그날 하루에 다 씻어버린 거예요. 다 신님께서 그냥 이제 너무너무 막 그때부터 여태까지 저는 20대, 30대, 10대보다는 지금이 제일 행복하고 너무너무 이게 삶에 활력소가 생기고 그냥 또 사람들이 많이 저한테 왜 이렇게 맨날 웃냐고 인상이 좋다고 천사 같다고 이제 그런 인사를 많이 들어요. 지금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참을미 이런 것도 저는 희한하게 한꺼번에 낫는 것도 있지만 그때 또 잊어버린 것도 있어요. 부분적으로. 그리고 저 이렇게 참을미가 심해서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이러면 다 낫다 이 말씀 하시면 그냥 1초도 안 돼서 막 그거 알잖아요. 참을미 힘든 거. 그게 싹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기적도 많이 있었어요. 아무튼 뭐 뒤로 자빠지면서 뇌진탕으로 했는데도 허경영 볼 땐 치료를 났어요. 근데 신인님 아련하기 전에는 3개월 병원 다녀 그런 정도 다치면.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그냥 허경영만 보면 병원 안 가요. 그 뒤로 지금 몇 년이지? 2년 반 됐나? 그 병원 안 가요. 뭐 1년에 한 번씩 무슨 뭐 이렇게 독감 주사? 그것도 안 맞아요. 그냥 무조건 허경영, 아침 저녁 허경영 이거 부르니까 다 낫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튼 여기까지 내가 너무 길었나.
여러분 어떠세요? 이 여성분은 지난 50년 동안 바쁜 인생을 살아오시다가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영적인 방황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방향의 종지부를 찍어주신 분이 허경영 총재님이었습니다. 이분처럼 총재님의 눈빛 에너지를 받을 때 불공을 보셨던 분은 제가 알기로는 처음이신 것 같습니다. 이분이 그때 불공을 보고 집으로 가셔가지고 마커펜으로 그림을 그려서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당시 에너지를 치료받고 나서 그분의 의식과 감정은 기쁨과 감사로 충만되어서 그 강연장 구석에서 눈물을 흘렸었습니다. 이분의 체험담을 영상을 만들면서 기억이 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표를 보시죠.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의식혁명책에 나오는 그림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많은 분들이 200루스 이하의 의식과 감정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일 낮은 20레벨에서 수치심, 굴욕, 그 위에 죄의식 비난, 무기력 절망, 슬픔 후회, 두려움 금심, 욕망 갈망, 분노 미움, 자존심 경멸. 그러나 200누스에서 버텨내시면, 즉 용기를 내어서 허경영 총재를 만나시게 되면 중용, 신뢰, 자발성, 낙관, 포용, 책임감, 이성, 이해, 사랑, 존경의 레벨에 가게 되고 이 여성분처럼 기쁨, 감사의 단계까지 가게 됩니다. 하늘궁에 오신 분들은 하나같이 얼굴이 밝고 힘이 있습니다. 총재님의 에너지를 받으면 일단 기분이 좋아지고 신체적으로 건강해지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자꾸 하늘궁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궁에 가본 적이 없으신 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꼭 가셔서 허경영 에너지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인터뷰에 응해주신 이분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